펭통.
안녕하세요. 아이티 정보 전달하는 다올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아이티 정보는 바로 삼 사 통신사 시니어 요금제인데요. 여전히 청춘이신 우리 시니어분들, 시니어 요금제가 일반 성인 요금제보다 데이터 양이 많고 더 저렴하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? 저는 몰랐어요. 삼 사 통신사 모두 시니어 요금제가 있는데요. 시니어 요금제는 만 육십오 세부터 가입이 가능하니 이 점 참고해 주시고요. 그럼 삼 사 통신사 시니어 요금제 한번 알아볼까요? 요즘 단말기는 거의 다 파이브지 단말기라 파이브지 요금제를 사용해야 하므로 파이브지 시니어 요금제를 소개해 드릴게요. 먼저 에스케이입니다. 에스케이는 열일곱 개의 시니어 요금제로 타 통신사보다 요금 구간이 다양하게 있습니다. 하지만 파이브지 요금제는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는데요. 가입 조건은 파이브지나 엘티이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만 육십오 세 이상이어야 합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 가입 가능한 파이브지 시니어 A형은 사만 오천 원에 데이터 십 기가를 제공하고 만 칠십 세 이상 가입 가능한 파이브지 시니어 B형은 사만 사천 원에 데이터 구 기가를 제공합니다. 만 팔십 세 이상 가입 가능한 파이브지 시니어 C형은 사만 이천 원에 데이터 팔 기가를 제공하는데요. 세 가지 요금제 모두 집전화와 이동전화는 무제한, 영상통화는 사백 분 제공, 문자는 기본으로 제공되고 있습니다. 해당 요금제는 기본 데이터를 모두 사용한 후 최대 일 메가 속도로 데이터 지속 이용이 가능합니다. 다음은 케이티입니다. KT 시니어 요금제는 법인 가입자는 가입할 수 없습니다. 시니어 요금제는 열한 개가 있지만 파이브지 요금제는 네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. 만 육십오 세 가입할 수 있는 파이브지 시니어 베이직은 월 사만 구천 원에 데이터는 십오 기가를 제공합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 가입할 수 있는 시니어 A형은 사만 사천 원에 데이터 십 기가를 제공합니다. 만 칠십 세 이상 가입할 수 있는 시니어 B형은 사만 이천 원에 데이터 구 기가를 제공합니다. 만 팔십 세 이상 가입할 수 있는 시니어 C형은 사만 천 원에 데이터 팔 기가를 제공합니다. 기본 제공되는 데이터와 음성과 문자 무제한, 영상 부가통화 사백 분에 데이터를 모두 소진 시 최대 일 메가 속도로 데이터 지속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케이티는 에스케이보다 요금제가 일에서 이천 원 정도 더 저렴하고 시니어 요금제에 안심박스 서비스가 제공되는데요. 안심박스란 멀리 있는 부모님의 안부를 확인할 수 있는 안부 모드, 위치 서비스, 모바일 유해 차단 서비스를 제공합니다. 마지막으로 LG U 플러스입니다. LG U 플러스는 시니어 요금제가 일곱 개가 있고요. 파이브지 시니어 요금제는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타 통신사에 비해선 비교적 적게 구성되어 있지만 혜택은 LG U 플러스가 가장 많은데요. 파이브지 시니어 요금제 A, B, C형 모두 데이터는 십 기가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만 육십오 세 이상 가입 가능한 시니어 A형은 사만 오천 원, 만 칠십 세 이상 가입 가능한 시니어 B형은 사만 삼천 원, 만 팔십 세 이상 가입 가능한 시니어 C형은 삼만 구천 원입니다. 기본 제공되는 데이터와 음성과 문자 무제한, 영상 부가통화 사백 분에 데이터를 모두 소진 시 최대 일 메가 속도로 데이터 지속 이용이 가능합니다. LG U 플러스는 내가 만 육십오 세 이상 칠십 세 미만 요금제인 A형을 사용하고 있다가 만 칠십 세 이상이 되면 내가 B형으로 바꾸지 않아도 자동으로 요금제가 변경되는데요. 번거롭지 않아 참 좋은 것 같네요. 오늘은 삼 사 통신사의 파이브지 시니어 요금제를 소개해드렸는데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! 인터넷TV 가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펭귄통신 일오칠칠 육삼육일로 전화주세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